子供の頃から私は読むことより見ることが好きであった。もしかしたらそんな成功が今の原動力なんだろう。私が推理小説以外の本を読むときは、ある作品をより楽しむためであった。まるでこの作品のように。
우와, 이 문스독 분위기 난다. 안녕 여러분, 하늘입니다. 저희는 요코하마 모토마치 츄카가이에 왔습니다. 일단은 이 윤의 등껍질을 맡기러 갈 겁니다. 등껍질이 신나서 춤을 추고 있어요. 300엔이 없는 윤혜씨. 가방을 맡길 수가 없다. 하필 300엔이 있어서 내가.
하필이라뇨.
<laughs>
마침이라고 해주세요. 모나가 넣어주는 소중한 300엔을 기록하고 있겠습니다.
시끄러.
에.
열쇠 내가 갖고 있을게.
아.
<laughs> 너 인질이야. 나왔습니다. 저희는 여기 차이나타운에서 문호스트레이독스라는 만화 로케지를 돌아보려고 합니다. 가보시죠. 짠! 츄카가이 왔습니다. 여기가 바로 문호스트레이독스의 배경이 되는 곳 신 요코하마를 가장 잘 보여주는 1기 9화의 장면들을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. 저희는 일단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시야간에 나왔던 식당에 가려다가 길에서 소부센을 만나고 먹으러 왔습니다. 두 개 중에 하나가 나왔습니다. 이게 아마 아라시 방송에 나왔던 도산면이고요. 저희는 배가 고파서 다음 거 나오기 전에 그냥 먹으려고요. 잘 먹겠습니다. 면이 되게 미끌미끌해. 잘 못 집겠어. 면을 굉장히 대충 자른 것 같이 못생겼어요. 이거 되게 두꺼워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면이 두꺼우니까 쫄깃쫄깃해. 갈비탕, 매운 갈비탕에 국수를 넣은 맛? 칼국수 넣은 맛? 네, 중국 음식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어요.
아, 고수 빼달라고 했는데 고수 맛이 나. 다음은 야키 도산면. 얘도 면은 이따구로 생겼어. 더덕 같아, 더덕.
도삭면이 되게 칼로 그냥 막 잘라서 만드는
대충 만든 면이구나.
이만한 면 밀가루 덩어리를 이렇게 들고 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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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면을 던져 넣는 걸걸? 끓는 데다가.
아, 진짜? 이 도산면의 장점은 집기가 힘들다는 거 빼곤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엄청 맛있죠. 젓가락은 야키 쪽에서 자주 가. 저희는 밥 먹고 버블티 먹을 겁니다. 버블티. 보보차라고 컵이 귀여워서 이 집 거를 먹을 거예요. 이 날씨에 찐빵을 파는데 찐빵이 무지하게 아 뜨거워 뜨거워. <laughs> 엄청 커요. 밥 먹고 먹는 버블티. 저희는 지금 문스독 로케지 중에 한 장면 앞에 왔습니다. 근데 뭔가 애니랑 좀 다른 느낌이 든다? 찾아보니까 대충 이런 각도인 것 같아요. 그 초반에 아츠시가 다자이랑 처음 만나고 그 무장탐정단에 들어가는 면접을 볼 때 둘이서 이 길을 이렇게 걸어갔습니다. 여기도 문스독에 나왔었는데 여기가 아츠시랑 다자이랑 쿠니키다 도포가 셋이 처음 만난 곳. 근데 애니에서는 이 옆에 건물이 빨간색 건물이 나와서 빨간색 건물이 있는 곳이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. 두 번째, 저희가 인터넷에서 참고했던 게시글을 올리신 분은 여기서 찍었더라고요. 보니까 골목별로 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가 골목 끝까지 왔는데 빨간 건물 옆에 있는 조형물은 없었습니다. 그냥 애니에서만 그렇게 한 걸로. 저희는 바샤미치에 왔습니다. 1기 9화에서 쿄우카짱이랑 아츠시가 데이트를 하는 장면에서 나왔던 첫 번째로 온 곳은 카나가와 현립박물관 앞에 왔습니다. 쿄우카짱이랑 아츠시를 따라해서 저 데이트하는 장면으로 찍어보려고 해요.
아, 햇빛 너무 강해서.
오! 햇빛이 딱 비쳐서 너무 예뻐. 찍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잘 찍었어. 이거랑 방금 실패한 거. 그써. <laughs>
차 지나갔고 어떤 여자애가 째려봤어.
맞아, 맞아.
<laughs>
<laughs> 재밌다. 재밌다. 성공. <laughs> 성공. 다음 장소로 갑시다. 두 번째 장소 왔습니다. 짠. 여기입니다. 여기도 쿄카짱이랑 왔던 곳이에요. 장면을 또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! 아까 사진을 찍었던 코방을 끼고 골목을 바로 돌면 다음 포인트가 나옵니다. 다음 포인트는 짠! 세관 박물관입니다. 내 자리 좀 봐줘. 이 정도면 되나?
조금 더 앞에. 조금 더 앞에?
좀 더 앞에?
살짝 왼쪽.
살짝 왼쪽?
그 코끼리 딱 반. 아, 됐다. 아니, 조금 더 왼쪽이다. 미안. 응, 됐다.
깜빼기! 사실 이 세관시청 바로 건너편이 조노하나 테라스라고 해서 엔딩에 나오는 이 코끼리가 있는 공원입니다. 저희 여기서 찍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그 엔딩이었나? 어디선가 아츠시가 핸드폰 9화에서였나? 아츠시가 핸드폰을 들고 이런 강가에서 찍은 사진이 있어요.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쿄카짱 자리에서 사진 찍었고 윤혜가 아츠시 역할을 했었으니까
단지 얘보다 키가 크다는 이유로. 단지 그 이유로.
<laughs> 윤혜는 핸드폰으로 하는 사진을 찍을 겁니다. 지금부터! <laughs> 오, 잠깐만, 이렇게. 오케이! 다음은 쿄카짱 장면인데요. 다리 안에서 나온 장면이 하나가 있어서 한번 따라해볼까 합니다. 그 다리는 아까 아츠시 장면을 찍은 게 저기라고 하면 쿄카짱의 장면 다리는 여기입니다.
저 친구가 모델이.
딱 거기. 딱 거기, 그렇지, 딱 거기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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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그런 거죠.
これは明らかにモデルが悪い。
마지막 스팟으로 아카렌가에 왔습니다. 여기가 아마 마지막 데이트 장소였나? 둘이서?
그러고 나서 잡으러 오고.
아, 맞다. 쿄카짱을 잡으러 오고. 그렇습니다. 여기서도 한번 재현샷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눈을 뜰 수가 없어.
화면이 잘 안 보여.
오, 괜찮아. 만족, 만족, 만족. <laughs> 진짜 재밌었어요. 저희는 아츠시랑 쿄카가 먹었던 크레페를 찾으러 아카렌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네, 찾아보니까 없다 그러던데 저희가 또 찾았습니다. 히히히. 지금 여기밖에 없어서 크레페를 하나를 사서 먹어볼까 합니다. はい、単品でお願いします。ああ、そうですか。こうやって持って帰る形にはならない。 이게 진짜 도무지 말 수 없는 비주얼이라서 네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우리는 문스독에 나왔던 크레페를 먹었다는.
과연 나갔을까?
나왔어. 아, 저 크레페는 아니지. 하지만 크레페라는 음식은 나왔어. 그러면 저희는 그 뭐지? 관람차!
전람차요.
전체 이용권.
전체.
<laughs> 관람차 타러 가겠습니다. 예이! 예! 거의 다 왔습니다. 여기 놀이공원 같이 돼 있어서 롤러코스터도 타려고요. 짜라란 짜라란 짜라란. 짠! 티켓을 사러 왔습니다. 짠! 티켓 샀습니다. 여기가 얼마어치 분을 할인해가지고 파는 회수권이 있어서 그렇게 해서 저희는 총 2,700엔, 둘이서 합쳐서 2,700엔 나왔습니다.
아, 저거?
저희는 바니쉬 롤러코스터 타러 갑니다. 예이예이. 간당간당하게 통과합니다. 이게 이렇게 호수 구멍 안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이 있어요. 저기예요. 저 구멍, 호수 안으로 들어가는 구멍인데 생각보다 깊지가 않더라고요. 타봤는데. 저희는 이제 관람차 타러 가겠습니다.
日落ちの前乗り込んだ観覧車では綺麗な夜景は見えなかったけど、二人で聴いてた音楽だけは未だにも覚えている。次回。見てね。